8월 13일 화요일 3일 기도에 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합니다. 함께 찬양 부르시고 기도하고 시작하겠습니다.
사랑의 목자 예수, 죄인을 부르사 안전한 우리 안에 쉬라고 하시니, 청년과 노유 모두 부름에 응하여 평안한 진리길로 곧 들어갈지라. 사랑과 온유로 부르시며 길 잃은 죄인들 돌아오기 기다려 서 계신 예수님은 거룩한 목자로다. 너 위해 목숨 바친 사랑의 참 목자, 지금도 너를 불러 오라고 하시니, 미루지 말고 즉시 부름에 응하여 평안한 안식처로 곧 들어갈지라. 사랑과 온유로 부르시며 길 잃은 죄인들 돌아오기 기다려 서 계신 예수님은 거룩한 목자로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기본교리 예언의 선물을 함께 배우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말씀을 전하는 저와 모든 성도님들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은혜 받는 시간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기를 그리스도의 신 예수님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기본교리 28 18번째 예언의 선물입니다. 함께 요약을 같이 낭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성령의 은사들 중에 하나는 예언하는 것이다. 이 은사는 남은 교회임을 확인하는 표징이며 그것은 엘렌 G 화이트의 봉사를 통해 나타났다. 하나님의 사자로서 그의 저술들은 지속적이고도 권위 있는 원천으로서 교회의 위로와 인도와 교훈과 교정을 제공한다. 또한 그의 저술들은 성경의 모든 가르침과 경험들을 시험하는 표징을 분명히 하고 있다. 예언에 대해서는 우리는 엘렌 G 화이트를 첫 번째 생각하게 됩니다. 성경에서 보면 유다왕 여호사밧은 비탄에 빠지게 됩니다. 모압과 암몬 그리고 마온 연합군이 남방 유다에 쳐들어오게 됩니다. 원수의 군대가 접근해오고 있었고 앞으로는 절망뿐이었습니다. 여호사밧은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합니다. 그리고 백성에게 금식을 선포합니다. 백성들은 하나님의 자비와 구원을 위해 성전으로 모여들었고 여호사밧은 기도회를 이끌며 하나님께 상황을 바꾸어 달라고 탄원 기도합니다. 하늘에 계신 하나님이시여, 모든 나라를 다스리지 않으십니까? 하나님께서는 권세와 능력이 있으니 하나님과 맞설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을 보호해 주십시오. 이 땅을 주시지 않으셨습니까? 우리 하나님이시여, 저희를 원수에게 내어 주시겠습니까? 이때 유다 백성 중에 여호와 앞에 섰던 이름 모를 야시엘이라는 사람이 일어납니다. 그의 기별은 두려워하는 백성들에게 용기와 희망을 가져다 주었습니다. 두려워하거나 놀라지 말라. 이 전쟁은 너에게 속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 이 전쟁에서 너희는 싸울 것이 없지. 대열을 이루고 서서 너희와 함께한 여호와께서 함께하신 구원을 보라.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 하실 것이라. 이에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여호사밧은 백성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이에 백성들이 일찍 일어나서 두고와 들로 나가니라. 나갈 때 여호사밧이 서서 가로되 유다와 예루살렘 거민들아, 내 말을 들을지어다. 너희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신뢰하라. 그리하면 견고히 설리라. 그 선지자를 신뢰하라. 그리하면 형통하리라 라고 역대하 20장 20절에 말합니다. 이 왕은 잘 알려지지 않는 무명의 선지자 야시엘을 믿고 그의 군대 최선봉에 군인들을 세우지 않고 여호와 성결의 미를 찬양하는 찬양대를 앞세웁니다. 믿음의 성가가 공중에서 울려 퍼졌을 때 여호와께서는 유다를 침공하는 연합군을 혼란에 빠뜨리시고 서로 죽이고 이스라엘 백성 중에는 한 명도 피해를 입지 않도록 하셨습니다. 야하시엘은 바로 그때를 위한 하나님의 대변자였습니다. 선지자들은 신구약 시대에 모두 매우 중요한 역할을 담당했습니다. 그러나 성경 정경의 완성과 더불어 예언의 기능은 끝났다고 많은 사람들이 생각합니다. 이 부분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성서시대의 예언적 선물입니다. 죄로 인해서 하나님과 사람 사이에 더 이상 연락할 수 있는 교신이 끊어져 버렸습니다. 하나님은 인류와의 치밀한 관계를 포기하지 않으셨습니다. 이때 하나님께서는 다른 교신의 방법을 개발하셨는데 바로 선지자를 통하여 당신의 격려와 경고와 견책의 말씀을 보내신 겁니다. 성경에서 선지자는 하나님으로부터 기별을 받아 그 내용을 그분의 백성에게 전달하는 사람을 일컫는 것이었습니다. 하나님과 더 이상 교신할 수 없게 되자 하나님의 말씀을 사람에게 전달할 사람이 필요했습니다. 이 사람을 선지자라고 얘기하고 사람의 뜻을 하나님께 가져갈 사람은 바로 제사장이 필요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선지자를 통하여 그분의 백성들과 소통하셨습니다. 선지자들은 자진해서 예언하지 않았습니다. 베드로서 1장 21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예언은 언제든지 사람의 뜻으로 낸 것이 아니요 오직 성령의 감동하심을 입은 사람들이 하나님께 받아 말한 것임이니라고 말씀합니다. 내가 무언가를 말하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내가 생각하는 것을 전하는 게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으로부터 받아야지만이 선지자들은 백성에게 전할 수 있었습니다. 내 스스로 판단해서는 안 된 겁니다. 오늘날도 자신이 선지자라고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시지도 않았는데 자신이 스스로 자진해서 말하는 사람이 많습니다. 이런 사람들을 조심해야 합니다. 선지자의 어원은 일반적으로 히브리어로는 나비라고 이야기합니다.
출애굽기 7장 1절과 2절에 처음 등장합니다. 여호와께서 말을 잘 못한다고 하는 모세에게 너 대신에 바로에게 말을 전할 사람, 대언자, 내 형 아론을 주셨다라고 말합니다. 내가 네게 명한 것을 너는 아론에게 말하고 그는 바로에게 말하라. 이 대언자가 나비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당신을 위하여 임명하신 대변자 모세가 또 다른 대변자 아론을 내세운 것입니다. 아론이 모세의 말을 바로에게 전달했듯이 선지자는 하나님의 말씀을 백성에게 전달하는 것입니다. 자신이 무엇을 가감하는 것이 아니라 있는 그대로를 전하는 것입니다. 선지자란 용어는 하나님께서 당신을 위하여 임명하신 대변자를 가리킬 때 사용하는 것입니다. 구약에 히브리어로 나비가 있다면 헬라어로는 προφήτης라고 합니다. 그 영어 단어는 prophet이라는 선지자라는 말에서 유래되었습니다. 히브리어로서 로에라는 말이 또 있습니다. 또는 호제라는 말이 있습니다. 사무엘하와 24장 11절, 왕하 17장 13절을 번역한 말인 선견자입니다. 예언의 선물 가진 사람들, 또 다른 표현이었습니다. 선지자와 선견자는 선지자가 하나님의 기별을 받았음을 강조하는 말입니다. 사무엘상 9장 9절입니다. 옛적 이스라엘에게 사람이 하나님께 가서 물으려 하면 말하기를 선견자에게 가자 하였으니 지금 선지자라 하는 사람을 옛적에는 선견자라 일컬었더라. 사무엘상 9장 9절입니다. 예전에는 선견자라고 불렀고 후대에 선지자라고 불렀다는 겁니다. 선견자란 칭호는 선견자가 하나님의 기별을 받았음을 특별히 강조하는 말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선지자들의 당신의 백성에게 전달받기를 원하시는 정보를 선지자들의 눈 또는 마음에 공개하셨습니다. 그래서 영어로 선견자를 seer라고 이야기합니다. 앞날을 내다보는 사람을 가리키는 단어가 사용되었습니다. 각 시대를 통하여 하나님께서는 예언의 선물을 가진 사람들을 통하여 당신의 백성들에게 뜻을 계시해 주셨습니다. 이것을 아모스 3장 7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주 여호와께서는 자기의 비밀을 그종 선지자들에게 보이지 아니하시고는 결코 행하심이 없으시리라고 말씀합니다. 말씀하지 않고 행하신 게 없다라는 말씀입니다. 신약시대의 예언적 선물은 어떻게 활용되었을까요? 신약은 성령의 선물들 가운데서 예언의 탁월한 위치를 부여하고 있습니다. 예언은 교회의 가장 유용한 봉사들 가운데 첫째로, 두 번은 둘째로 등급이 매겨졌습니다.
로마서 12장 6절과 고린도전서 12장 28절, 에베소 4장 11절을 참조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사실은 신자들에게 특별히 이 은사를 갈망하라고 말씀합니다. 고린도 14장 1절과 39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사랑을 추구하며 신령한 것들을 사모하되 특별히 예언을 하려고 하라. 그런즉 네 형제들아 예언하기를 사모하라고 말씀합니다. 이 은사를 갈망하도록 격려하는 것입니다. 신약의 예언의 선물의 기능이 있습니다. 첫 번째, 그들은 교회 설립에 조력했습니다. 교회는 너희는 사도들과 선지자들의 터 위에 세우심을 입은 자라. 그리스도 예수께서 친히 모퉁이돌이 되셨다라고 에베소서 2장 20절과 21절에 말합니다. 그들은 교회 선교 활동을 주도했습니다. 성령께서 그들의 첫 번째 여행을 위해 사도행전 13장 1절과 2절에 보면 바울과 바나바를 따로 세우라고 말씀하십니다. 선교사들이 어느 곳에서 활동해야 할지 지시를 주셨습니다. 바울에게 어디로 가라고 말씀하신 것을 보면 알 수 있습니다. 사도행전 16장 6절과 10절을 참조하시면 됩니다. 그들은 교회의 덕을 세우셨습니다. 바울은 이렇게 말합니다. 예언한 자는 교회의 덕을 세운다라고 고린도서 14장 3절과 4절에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예언은 사람들에게 덕을 세우며 권면하여 위로하는 것이라고 또한 이야기합니다. 다른 선물들과 함께 하나님은 신자들로 하여금 에베소서 4장 12절에 이는 성도들을 온전하게 하며 봉사의 일을 하게 하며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려 한다라고 말합니다. 이것을 위해서 교회에게 예언의 선물을 주셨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교회를 연합시키고 보호하기 위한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에베소서 4장 13절과 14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가 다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것과 아는 일에 하나가 되어 온전한 사람을 이루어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충만한 데까지 이르리니 이는 우리가 이제부터 어린아이가 되지 아니하며 사람의 속임수와 간사한 유혹에 빠져 온갖 교훈의 풍조에 밀려 요동하지 않게 하려 함이라고 말합니다. 믿음의 일치를 이루어 주는 것입니다. 거짓 교리로부터 교회를 보호해 주는 것입니다. 어린아이가 되지 않도록 하시고 사람의 속임수와 간사한 유혹에 빠지지 않도록 합니다. 세상의 풍조에 밀려 요동하지 않도록 하고 교회를 연합시키고 보호하시는 것입니다.
한 신약 선지자는 다가오는 기근에 대하여 경고합니다. 이 경고에 호응하여 교회는 그 기근으로부터 고난당하는 자들을 구하는 계획을 시작합니다. 다른 선지자들은 예루살렘의 바로의 체포와 투옥에 대해서 경고합니다. 그들은 미래의 어려운 때에 대해 경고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그들은 논쟁의 때에 신앙을 확립시켜줍니다. 첫 교회 총회가 있었습니다. 사도행전 15장입니다. 성령께서는 이방인과 그리스도인의 구원을 다루는 논쟁적인 문제들에 대하여 결정을 내린 데 있어서 교회를 지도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선지자를 통하여 성령의 참 교리를 신자들에게 재확인시켜 주신 겁니다. 교인들에게 총회 결정을 통보한 후 선지자였던 유다와 실라는 선지자였고 여러 말로 형제들을 권면하였다고 말합니다. 예언은 언제나 필요한 것입니다. 오늘날도 우리가 직접 선지자를 만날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마음속에 성령의 음성을 통하여 또는 선지자들의 말씀을 기별들을 통하여 우리에게 말씀을 주십니다. 그 말씀에 귀 기울이시고 그 말씀을 잘 읽고 깨달으셔서 사단의 유혹에 빠지지 마시고 오늘도 우리에게 주는 사단의 시험에서 승리하시는 모든 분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승리하셔서 하늘 본향에 한 걸음 더 다가가는 모든 분들이 되시기 바라면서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3일 기도의 기도 제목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오늘의 말씀이 내 삶에 적용되도록 기도해 주시고, 두 번째, 교인들의 회복과 성도들의 건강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명자 집사님과 주계원 장로님을 위해 기도해 주시고, 다리가 부러졌던 우리 김은미 사모와 익사 집사님을 위해서도 한 번 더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교회를 장기적으로 오지 못하는 우리 장기 결석자들과 우리 교회 잃은 양들을 위해서 함께 기도해 주시고, 우리 자녀들의 신앙의 회복을 위해서도 함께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번째, 아직도 무더위가 기승을 부리고 있습니다. 이 무더위 가운데 우리 성도들이 건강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섯 번째는 교회 재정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최근에 우리 식탁도 마련하고 또 에어컨이 고장나서 에어컨 사물이나 교회 재정이 어렵습니다. 여러분들의 헌신과 재정 확보를 위해서 함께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개인이 가지고 계시는 기도 제목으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음악이 마칠 때까지 기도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